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짜짜짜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제48회 전주기전대학 입학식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